구월 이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요즘은 별일 없느냐는 인사가 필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큐티 가족들 모두 별일 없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일, 감사한 일들이 많아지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묵상할 말씀은요, 느헤미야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예수아와 함께 돌아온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이러하니라. 제사장들은 스라야와 예레미야와 에스라와 아마랴와 말룩과 핫두스와 스가냐와 르훔과 므레못과 잇도와 긴느도이와 아비야와 미야민과 마아댜와 빌가와 스마야와 요아립과 여다야와 살루와 아목과 힐기야와 여다야니, 이상은 예수아 때의 제사장들과 그들의 형제의 지도자들이었느니라. 레위 사람들은 예수아와 빈누이와 갓미엘과 세레뱌와 유다와 맛다냐니, 이 맛다냐는 그의 형제와 함께 찬송하는 일을 맡았고, 또 그들의 형제 박부갸와 운노는 직무를 따라 그들의 맞은편에 있으며, 예수아는 요야김을 낳고 요야김은 엘리아십을 낳고 엘리아십은 요야다를 낳고 요야다는 요나단을 낳고 요나단은 얏두야를 낳았느니라. 요야김 때에 제사장 족장된 자는 스라야 족속에는 므라야요, 예레미야 족속에는 하나냐요, 에스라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마랴 족속에는 여호하난이요, 말룩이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스바냐 족속에는 요셉이요, 하림 족속에는 아드나요, 므라욧 족속에는 헬개요, 잇도 족속에는 스가랴요, 긴느돈 족속에는 므술람이요, 아비야 족속에는 시그리요, 미냐민 곧 모아디아 족속에는 빌대요, 빌가 족속에는 삼무아요, 스마야 족속에는 요나단이요, 요야립 족속에는 맛드내요, 여다야 족속에는 웃시요, 살레 족속에는 갈래요, 아목 족속에는 에벨이요, 힐기야 족속에는 하사바요, 여다야 족속에는 느다넬이었느니라. 아멘. 성벽 재건 이후에 성전에서 제사가 드려지고 성벽을 지키는 직무를 맡는 자들이 세워짐으로 진정한 예루살렘의 재건이 이루어질 수 있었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모든 일이 자기의 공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루살렘의 회복은 과거 고레스의 칙령을 따라 유다로 돌아온 일 차 귀환자들로부터 시작된 것임을 고백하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재건하셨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십일 절에는 처음 뿌려진 씨앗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에스라 이 장과 느헤미야 칠 장에 일 차 귀환자들의 지도자 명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일 차 귀환은 비씨 오백삼십육 년에 이루어진 일인데요. 느헤미야가 성벽을 재건한 해는 구십이 년 후인 비씨 사백사십사 년입니다. 그처럼 오랜 시간이 지났는데 일 차 귀환에 동참한 지도자들의 명단을 느헤미야가 기록한 이유는 그들을 기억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런데 일 차 귀환자들 중에 속해 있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여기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바벨론의 침공에 의해 파괴된 성전을 다시 세우겠다는 마음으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던 제사장과 레위인들의 명단을 여기에 기록함으로써 그들의 헌신이 마치 씨앗처럼 땅에 뿌려졌기에 백 년 가까이 지난 지금 그 열매가 맺혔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들의 명단을 먼저 기록하고 레위인들의 이름과 그들의 후손들의 이름을 기록함으로 성전 제사를 맡은 사람들의 혈통이 어떻게 이어져 내려왔는가를 설명합니다. 이들의 명단을 기록함으로써 느헤미야는 성전 제사가 회복된 것이 자신의 공이 아니라 수십 년에 걸친 헌신자들 덕분이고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이루신 것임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은 대부분 믿음의 선조들의 헌신 덕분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늘 감사하고 후대를 위해 거룩한 씨앗을 뿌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영적 정통성을 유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차 귀환으로부터 뿌려진 신앙의 씨앗이 잘 자라나 결실하려면 무엇보다 정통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제사장은 세습되는 직분이었기에 영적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누가 제사장의 자손이고 제사장 가문의 족보를 누가 관리했는가를 명시할 필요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에 느헤미야는 일 차 귀환 당시 대제사장 예수아의 아들 요야김 때 제사장의 족장이 된 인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가문을 보면 이십 개 족속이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각 족속의 족장은 곧 그 집안의 최고 어른을 의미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느헤미야는 자신을 주도로 성벽을 재건하고 성전 제사를 정성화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영광을 일 차 귀환자들에게 돌리고 있습니다. 그들에 의해 이곳에서 계속 하나님께 제사가 드려지고 있었음을 기억하고 신앙의 선배들의 이름을 기록한 것입니다. 이는 또한 이 모든 일이 사람의 손에 의해 이루어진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고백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선조들에게 신앙을 허락하시고 그들의 헌신으로 인해 이 땅에 교회가 세워져 지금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신 이 역사를 바라보며 나도 그 역사의 일익을 담당하기 위해 헌신하는 큐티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본문의 명단을 기록한 느헤미야의 마음은 우리가 전쟁 기념관에 갔을 때 그 벽면을 빼곡하게 채운 전사자 명단을 보는 감정과 비슷할 것입니다. 희생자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들어 사용하심으로 구원의 역사를 이어오셨음을 깨닫는 벅찬 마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 주님의 교회는 굳게 세워지고 무너지더라도 재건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을 수 있게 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걸음걸음을 주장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 믿음이 자라가게 하여 주시고 더욱 주께 헌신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도 선조들의 신앙을 기억하고 본받아 다시 복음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발걸음이 복되게 하여 주시고 건강과 평안으로 함께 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